안녕하세요. 오지훈 국어정원의 오지훈 선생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네, 박안수 교과서, 네, 비상박이죠. 네, 비상박에 있는 고등학교 일 학년이요. 자, 이 책에 있는 음, 한글 맞춤법 관련 내용을 예, 어문 규정집을 가지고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 항부터 볼게요. 자, 단 한 단어 안에서 뚜렷한 이유 없이 나는 뭐 된소리는 첫 소리를 된소리로 적는다 이거죠. 그죠? 자, 두 모음 사이에서 나는 된소리 보세요. 자, 그러면은 소쩍새, 어깨, 오빠, 으뜸 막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은 봅시다. 두 모음이라고 했으니까 자, 모음이 어딨나 찾아봅시다. 자, 여기. 아이고, 너무 두껍다. 그죠? 네, 가느다란 걸로 할게요. 자, 여기 모음 있잖아요. 그죠? 여기도 모음 있잖아요. 자, 이 사이에 뭐가 난다고? 소리가? 예, 쩍 이렇게. 그죠? 자, 이제 요런 식으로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어깨, 그쵸? 모음과 모음 사이에서 된 소리가 나는데 왜 나는지 어, 알기 힘들어. 자, 이럴 때는 그냥 알기 힘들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발음 나는 대로 적는다. 자, 이런 얘기죠. 음, 다 봅시다. 자, 마찬가지고 모음과 모음 사이, 모음과 모음 사이, 그죠? 네. 자, 모음과 모음 사이, 그리고 모음과 모음 사이, 예. 모음과 모음 사이, 자, 모음과 모음 사이, 그죠? 자, 모음과 모음 사이에서 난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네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죠? 네. 자, 그렇고 그 다음에 예. 니은, 리을, 미음, 이응. 자, 얘네들을 뭐라 그러죠? 우리가 예, 울림소리라고 하죠. 울림소리. 받침 뒤에서 나는 된소리. 자, 그렇습니다. 자, 이건 받침이어야 되고 뒤에서 된소리가 난다 이거죠. 그죠? 음. 자, 산뜻하다 이렇게 돼 있어요. 산뜻하다. 산뜻하다. 자, 그러면은 여기 니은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받침 뒤에서 하니까 여기, 그리고 니은 뒤에서, 리을 뒤에서, 그리고 리을 뒤에서, 그 다음에 니, 미음 뒤에서 이렇게 되네. 그죠? 어, 그 다음에 미음 뒤에서, 이응 뒤에서, 이런 식으로 됩니다. 알겠죠? 엉뚱하다, 음, 몽땅. 자, 움찔, 잔뜩, 살짝, 훨씬 이런 식으로. 자, 니은, 리을, 미음, 니은, 받침, 뒤, 니은, 리을, 미음, 이응. 자, 이건 이제 잘 외우시려면은 노란 양말로 하면 좀 편하죠. 노란 양말.
자, 노란 양말 받침 뒤에서 나는 된소리는 음, 된소리로 적는다 이겁니다. 그대로. 자, 그 다음에 다만 예외 규정이죠. 자, 예외. 자, 기역, 비읍 받침 뒤에서 나는 된소리는 어, 어디 예시 한번 볼까요? 자, 기역 어디 있게요? 자, 기역이었고 그 다음에 비읍이 있네요. 그죠? 자, 여기 뒤에서 나는 국수나 법석처럼 기역, 비읍 받침 뒤에서 나는 된소리. 자, 여기가 여기가 어떻게 난다? 발음이 여기 국수는 국수라고 쓰고 발음은 쌍시옷 발음이 난다 이런 얘기죠. 자, 법석, 법석도 마찬가지죠. 법석이라고 쓰고 발음은 법석 이렇게 한다는 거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받침 뒤에서 나는 된소리는 같은 음절이나 비슷한 음절이 겹쳐나는 경우가 아니면, 자, 그러면 뭐라고? 어, 이렇게 까다롭지? 자, 같은 음절이나 비슷한 음절이 겹쳐나는 경우가 아니면 된소리로 적지 아니한다. 자, 그러면은 어, 같은 음절이나 비슷한 음절이 나는 경우가 아니면, 알겠죠? 예, 된소리로 적지 않는다고 합니다. 자, 예시 한번 볼까요? 자, 깍두기 돼 있죠. 그죠? 깍두기. 자, 발음은 뚜야. 그죠? 발음은 쌍디귿 발음이 나는 것인데, 예, 표기는 어떻게 한다고? 표기는 그냥 두로 한다고요. 그죠? 자, 그런 식입니다. 지금 예, 기역 받침, 비읍 받침, 그죠? 기역, 비읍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여기 뒤에가 전부 다 어떻게 된다? 된소리가 난다. 그래서 여기는 쌍시옷, 그죠? 갑자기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딱지가 되겠죠? 몹시가 되겠죠? 색, 색, 섹시? 아니고 색시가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된다는 거. 음. 자, 이런 식으로 된다 는 거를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좋아요. 음, 여기 나오는 예시들이 시험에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어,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알겠죠? 자, 싹둑도 마찬가지고, 그죠? 예, 싹둑 싹둑도 마찬가지고 전부 다 여기가 어, 쌍디귿 발음이 난다 이런 얘기죠. 왜냐면 왜냐면 앞에가 기역, 그죠? 자, 기역 비읍 받침 뒤에서 된 소리는 된 소리로 적지 아니한다 이겁니다. 자, 싹둑이라고 쓰고 싹둑이라고 읽는다 이런 얘기죠. 자, 싹둑이라고 발음하고 싹둑이라고 쓴다 이겁니다. 음. 자, 그렇고 음. 자, 근데 이제 주의해야 될 게 어, 여기 또 있어요. 자, 어, 이 조항에서 한 단어는 한 형태소로 이루어진 단어를 의미하는 것으로 풀이할 수 있다. 즉, 예, 두 단어가 만나서 모여지는 이런 합성어 같은 거는 여기에는 해당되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죠? 네. 자, 합성어 같은 거는 여기 해당 안 돼요. 음.
자, 그래서 자, 실제로 예시하고 있는 단어와 규정에 적용을 받는 부분은 모두 하나의 형태소 내부이다. 자, 따라서 복합어인 눈, 곱. 그러면 이제 눈하고 곱, 그죠? 발하고 바닥, 잠하고 자리인데, 자, 이거는 이제 잠자리, 발바닥, 눈곱이라고 발음은 하죠. 이렇게 된 소리로. 예, 그러나 표기는 어떻게 한다? 그냥 곱, 그냥 바, 그냥 자로 한다 이겁니다. 알겠죠? 자, 이게 요런 애들이 역시 또 예, 시험에 출제될 확률이 예, 높은 예시가 되겠습니다. 두꺼운 걸로 할게요. 알겠죠? 잠자리 같은 것들이 된다. 자, 그 다음에 음, 어, 뭐가 이렇게 많아, 그죠? 자, 한 형태소 안에, 여기 읽어볼게요. 자, 한 형태소 안에 두 모음 사이에서 나는 된소리는 소리난 대로 적는다 이거죠. 아까 봤던 거네, 그죠? 자, 예를 들어서 새의 울음을 나타내는 소적은 소적 이렇게 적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자, 전혀 이 소하고 적이 의미 형태소가 아니다. 당연히 형태소가 어, 아닙니다. 그죠? 자, 그렇게, 그렇, 그렇다 이런 얘기고. 그러니까 오빠를 오 플러스 빠나 새끼를 새 플러스 끼나 토끼를 토 플러스 끼로 가꾸다, 어, 기쁘다 이런 식으로 안 한다는 거죠. 그죠? 아, 끼다 이런 식으로 안 한다는 거죠. 자, 그렇고 그 다음에 음. 자, 또한 한 형태소 내에서 노란 양말 예, 뒤에서 나는 된소리도 소리대로 적는다. 자, 건들, 그죠? 어, 번개, 딸기. 네, 그러면은 딸기라고 하네? 안 하죠, 그죠? 듬성, 함지, 함지. 자, 받침, 니은, 리을, 미음, 이응은 뒤에 오는 예소리를 된소리로 바꿔주는 필연적인 조건이 아니다 이거죠. 음. 자, 따라서 니은, 리을, 미음, 이응 뒤에 오는 된소리는 특별한 이유가 있다고 할 수 없으므로 소리 나는 대로 적는다. 자, 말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딸, 달국 이렇게 안 쓰고, 아, 딸국 이렇게 안 쓰고 딸국이라고 쓴다는 거죠. 자, 여긴 예시들 잘 봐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뭐 특별한 거 있나요? 보니까 듬뿍, 건뜻, 딸국, 절뚝, 그죠? 껑뚱. 음, 껑뚱이 뭐야 근데? 자, 그 다음에 뭉뚱, 예, 이렇게 뭉뚱그리다 이런 식으로 쓰죠 주로. 자, 그 다음에 자, 그렇지만 기역, 비읍, 아이고, 자, 기역, 비읍 받침 뒤에 연결되는 가다바 사자. 어, 이거 그거잖아요, 그죠? 뭐예요? 자, 갈대밭 사자, 갈대밭 사자. 자, 이것은 언제나 된소리로 소리나므로 이러한 경우에는 된소리로 표기하지 않는다. 자, 그러니까 갈, 갈밭 뒤에 오는 갈밭 뒤 갈대밭 사자. 자, 얘네들은 예, 그냥 된소리를 표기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늑대 같은 경우 어떻게 돼요? 늑대. 자, 늑대는 늑대라고 발음하지만 그냥 늑대라고 쓰고요. 낙지볶음 할 때 낙지죠. 그 다음에 접시, 그죠? 접시고 갑자기인데 갑자기 이런 식으로 쓴다 이거죠. 그러니까 얘네들도 역시나 주의해야 되는 애들이 되겠고 시험에 나올 확률이 높은 애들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기역 받침, 비읍 받침 외에 믿고 있지와 낯설다처럼 앞말이 앞말의 받침이 디귿으로 발음될 때, 디귿으로 발음될 때, 디귿으로 발음될 때 뒷말의 첫 소리가 된소리가 나는 이들도 있다. 자, 이러한 말 역시 된소리를 표기에 반영하지 않는데, 자, 이런 다른 이유에서다. 자, 이들은 어간 플러스 어미, 어간, 어근 플러스 어근과 같이 두 개의 형태소가 결합된 말이라서 눈곱, 발바닥과 마찬가지로 된소리를 표기하지 않는 것이다. 자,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한 형태소에서만, 그죠? 한 형태소에서만 더 이상 나눌 수 없는 관계일 때만 그렇게 적고요. 그죠? 예, 그렇게 적고, 그 다음에 아, 얘네들은 어떻게, 예, 눈 플러스 곱처럼 예, 두 단어 이상이 만나서 그렇게 된 것이니까, 예, 그렇게 된 것이니까 표기에 반영하지 않는다. 자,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그렇지만 똑똑하다, 쓱싹, 짭짤하다, 똑똑, 슥살, 쌉쌀처럼 같거나 비슷한 음절이 거듭되는 경우는 예외다 이거죠. 요게 중요합니다. 음. 자, 여기 지워볼게요. 이쪽은 지워보고, 자, 요런 애들, 요런 애들이 중요하다 이런 얘기죠. 그죠? 네. 자, 이게 암기해야 될 게 많기 때문에 좀 많이 피곤하고 힘들어요. 자, 그래서 이제 이번 단원에서는 예, 문제를 되게 많이 풀고 반복적으로 푸셔야 돼요. 알겠죠? 음, 그래서 자연스럽게 외워두도록 하는 것이 좋다. 자, 그러니까 단순하게 그냥 글자만 외워갖고는 예, 잘 안 됩니다. 네, 문제로 외우고 틀리고 막 이렇게 해줘야 돼요. 자, 이제 그렇게 봤고요. 그 다음에가 뭐냐면, 그 다음에가 어, 십 항인데, 자, 요거 영상 끊고 십 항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